그 죄와벌이라는 게 단순 그 장소들을 다니는 의미도 상당히 좋지만 그 소설 자체의 다양한 측면의 해석들이 있잖아요.
네.
어떤 라스콜리니코프가 왜 노파를 죽이는지, 그 이데아 사상은 무엇인지, 도스토옙스키가 이 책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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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러시아란 나라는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 좀 특이한 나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시아하고 <clears throat> 유럽에 걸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아시아적인 가치 그리고 유럽적인 가치 이런 것이 좀 섞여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사상적으로는 이제 기독교, 러시아 정교로 대표되는 기독교하고 그리고 러시아가 뾰트르 대제 이후로 서구화를 했기 때문에 서구화라고 하는 그 두 가지 가치가 서로 부딪히는 또는 대립하기도 하는 이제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들이 사실은 러시아의 지식인들, 화가, 음악가, 문학가, 철학자들, 사상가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지배하는 그러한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스토옙스키도 죄와벌이라고 하는 소설에서 바로 그 두 가지 가치를 정말 절묘하게 잘 이제 조합을 해서 우리에게 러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두 가지 사상의 대립, 또 그것은 어떤 식으로 또 조화할 수 있는가, 그런 점들을 생각해 보게 해준 그런 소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서구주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서구주의는 이성과 합리주의, 법으로 대표되는 그런 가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인 로자가 법대생으로 설정이 된 것도 그런 맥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설에 보면은 로자가 논문을 쓰게 되는데 내용 자체가 뭐냐면은 유명한 사람들 있죠. 법을 잘 아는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이상을 정의라고 하는 그러한 관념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이 수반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대한 소설을 쓰게 되거든요. 네, 그러한 생각이 바로 그 당시 러시아를 지배하는 이제 지식인들 사이에 유행하던 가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는 토마스 칼라일의 영웅 숭배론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게 되겠죠. 거기에 보시면은 영웅하고 추종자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그래서 소설 죄와 벌에 보시면은 비범한 사람과 평범한 사람이란 표현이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결국은 칼라일이 얘기했었던 영웅, 도스토옙스키가 얘기하는 비범한 사람. 이제 그러한 사람들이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아주 강한 힘을 휘두르게 되는데, 그러한 과정에서 피를 흘리는 것은 어쩔 수가 없다. 그러한 이제 가치를 정당화시키는 이제 그런 개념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라스콜니코프가 바로 이제 그런 사상의 경도가 돼서 자신이 사회악을 제거하고 거기서 쟁취하는 많은 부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된다면 사회가 더 좋아질 것이다. 그러한 신념을 갖고 전당포 노파를 살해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것이 서구 가치로서 대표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지금 러시아적인 가치, 기독교적인 가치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자기 신념에 의해서 살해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노파는 죽어 마땅하다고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노파를 돕던 여동생, 아주 순결한 신앙을 갖고 있는 그 여동생까지도 살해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은 과연 그런 것까지도 사회 정의에 부합하는가? 정말 순수한 사람들이 대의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되는 것이 옳은가 하는 그런 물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라스콜니코프는 시간이 지나면서 소냐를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예심판사 포르피리를 만나게 되면서 점점 죄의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소냐의 권유를 받아들여서 회심을 하는데 이르게 됩니다. 센나야 광장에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참회 의미로 땅에다 대고 두 번 엎드려 절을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경찰서로 가서 자수를 하게 되죠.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재판을 받고 이제 시베리아 유형형으로 처해지게 되는데, 거기까지는 라스콜니코프가 참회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참회를 하게 되냐면은 이제 에필로그 부분에서 나오게 되죠. 시베리아로 유형을 가서 소냐가 거기까지 라스콜니코프를 수발들기 위해서 따라가게 됩니다. 거기서 소냐가 준 성경책을 받아들고 또 소냐가 수용소 안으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라스콜니코프가 소냐를 만나면서 소냐의 발에 엎드려 가지고 참회를 하게 됩니다. 기독교적인 구원을 얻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유럽에 경도된 그런 서구주의 사상으로 지배되고 있는 러시아의 사회를 보여주면서, 그러나 도스토옙스키는 기독교인으로서 진정한 구원은 그래도 결국은 기독교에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물론 구도가 이렇게 간단해 보이지만은 그 소설의 내용 자체는 기독교에 이렇게 편향된 내용들은 아니고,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심리적으로 한 사람이 고민을 하면서 자기 본인의 정체성을 찾아가는가 하는 것에 대한 결론이기 때문에 너무 기독교적인 생각에 치우쳤다라고 보지 마시고 소설 읽어보시면은 다각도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라스콜니코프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아마 갖게 되실 겁니다.
사실 도스토옙스키 경험에 비춘 메시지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바로 도스토예프스키 자신이 페트라셰프스키 사회주의 서적 독서 모임에서 활동을 하다가 체포돼가지고 결국 이제 반란 혐의로 사형장에 서게 되거든요. 근데 사형당하진 않고 특사로 사면돼서 시베리아 유형형을 가게 되는데, 보면은 시베리아 유형형이 처음에 4년 더하기 사병 근무 4년 해서 8년이거든요. 실제로는 2년 더 있다가 10년 만에 상트페테르부르크 돌아오지만 수용소 기간은 정확하게 8년입니다. 근데 소설에 보시면 라스콜니코프의 시베리아 형이 정확하게 8년으로 나오거든요. 이제 그런 점들이 이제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죄와벌에 관련된 설명을 마치면서 온오프라인으로 함께 하실 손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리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죄와벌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네, 죄와벌이라고 하는 소설은 사실 인류의 고전으로서 꼭 한 번은 탐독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을 손으로 접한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이 투어를 이렇게 마련을 해서 관광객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러한 투어를 이제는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선보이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설 내용을 들으셨던 것처럼 현장감 있는 투어를 하는 것이 사실은 이 투어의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참여를 하시면 당연히 굉장히 몰입도 있게 이 투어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는 이 현장감을 최대한 구현하는 것이 중요한 관건이 되겠고요. 저희는 그것을 어떻게든지 구현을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투어로 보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로나 사태로 굉장히 여행업이 위기를 겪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여행업의 형태가 바뀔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예측의 목표는 온라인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죠. 그래서 저희들도 그런 시대에 발맞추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물론 이와 더불어서 코로나가 이제 진정이 되게 되면은 오프라인 투어에서도 좀 더 좋은 투어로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앞으로는 오프라인 투어와 온라인 투어로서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가갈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활동도 본격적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다양한 홍보 영상들 유튜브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곳으로 오고자 하셨지만은 뭔가 러시아라는 생각 때문에 망설이시고 부담스러우셨던 그런 분들이라면은 여기가 전혀 그렇지 않은 곳이다 라는 것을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 친숙한 투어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참 많이 부족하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러시아란 나라는 굉장히 <clears throat> 좀 특이한 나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요.
여기서 잠시만요. 이번엔 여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뒤에 파마 안 하셨는데도 그렇게
네. <laughs> 머리가 얇아가지고 파만 갈수록.
갑자기 뒤에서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 정말 예수님이 다 하고 있어요. 마이크 테스트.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십니까. 백야나라 이현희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야나라 이현희 팀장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저기 목이 저기 되네. 앞으로 해야 돼, 앞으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빼버릴까? 그냥 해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요?
딱 그 위치가 딱 좋습니다. 오늘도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2부는 조금 더 진지한 맛이 없잖아 있죠. 예, 그래도 죄와벌 자체가 워낙 진지한 소설이잖아요. 아무튼 저희 공지사항이 하나 있어요. 드디어 저희 랜선 투어가 출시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사이트나 마이리얼 트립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랜선 투어를 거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군불을 떼느라고 계속 시간을 끌었던 랜선 투어를 한번 그냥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너무 좋은 기회잖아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고 몇 날 몇 시에 하는지 정확한 날짜와 시간은 제가 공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알려줘도 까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되냐? 알림 설정을 해야 돼. 근데 또 구독을 안 하고 알림 설정만 하는 건 안 될 걸 또. 구독도 해야죠. 예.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으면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냐. 기분은 좀 그렇지만 뭐 구독 안 한다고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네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 그러면 저희 다음 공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